이건 옛날에 제가 <laughs> 이렇게 자주 이렇게 초등학교 때 놀았던 건데, 제가 다른 영상에도 이걸 한번 썼어요. 참 이렇게 살짝 살짝 누르기만 하면 열심히 체조합니다. 얘가 돌기도 하고 아주 테크닉이 굉장히 뛰어난 체조 선수예요. 이거 도너가 공. 그때 참 많이 놀았습니다. 지금 초등학교 때 놀았던 이런 이제 고무딱지류. 이제 이 고무딱지가 일반 종이 딱지보다 훨씬 구하기 힘들었고, 우리 어렸을 때는 이 고무딱지를 어떻게 놀았냐면, 이거를 좀 이제 굴러갈 수 있게 해가지고 좀 멀리 나가는 사람이 덜 나간 사람의 딱지를 이거를 쳐가지고 멀리 날아가는 만큼 이제 딱지로 받거나 뭐를 이렇게 벌칙을 <laughs> 가하거나 어떤 이제 다양한 어떤 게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이게 재밌게 놀았던 고무 딱지입니다. 지금 찾아보기 참 힘든 딱지가 됐어요. 이것도 아까와 같은 고무 딱지. 하나하나씩 떨어져 있는 겁니다. 제가 이제 초등학교 1학년 때 처음 접했던 그 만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소년중앙 별책부록 1980년 어머니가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로 주신 그 소년중앙에 들어있던 만화인데, 크리스마스 때 눈이 안 오니까 로봇 찌빠가 물을 엄청나게 먹고 이렇게 하늘을 나르면서 눈을 뿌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이 그 눈으로 이제 눈사람도 만들고 그 크리스마스 이브 기분을 충분히 낼 수 있었던 거거든요. 제가 참 좋아하는 만화입니다, 이거는.